문제를 한번 볼까? 어느 공원의 잔디는 일주일에 사 센티미터씩 자라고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잔디의 길이를 사분의 삼을 잘라낸 다음 남은 잔디의 길이를 측정한다고 한다. 최초로 측정한 잔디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고 n번째 측정한 잔디의 길이를 n이라고 했을 때 그 극한값을 구하는 소리니까 이런 측정을 무한 번을 하게 되면 도대체 이 길이는 어디에 가까워지는가를 묻는 거다 이 말인 거야. 뭐냐? 그럼 한번 해보자. 자, 봐. 지금 첫 번째 측정한 길이가 얼마래? 십이. 자, 첫 번째 길이가 십이야. 자, 그럼 너희들 지금부터 해서 두 번째 측정되는 길이를 한번 구해봐. 한번 구해봐. 두 번째 측정 길이가 얼마? 지금 보면 길이가 십이잖아. 잔디가 이렇게 있는 거야. 이 잔디 길이가 현재 얼마라고 측정했더니 십이가 된 거야. 자, 이제 잔디는 뭐 하게 되니? 그 다음 단계에서. 연자 무슨 일이 발생하지? 잔디가 자라지. 일 단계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잔디가 키가 커. 키가 얼마 크는데? 얼마가 커? 사 센티미터가 커. 매주마다 사 센티미터가 자란다고 그랬으니까. 그럼 잔디는 키가 큰 거야, 이렇게. 이 잔디 길이가 얼마야? 채아가? 십육이야. 근데 여기서 뭐 한대, 채아가? 그 다음 두, 다음, 두 번째 단계에서는? 잔디 키를 자르지. 얼마를 잘라? 사분의 삼을 자르지. 그럼 잔디가 남는 길이가 얼마니? 얼마나 남아? 누구의 사분의 일? 그럼 길이 얼마 남아? 사가 남는 거야, 사. 길이가 이제 얼마가 됐어? 길이가 사가 된 거야, 사. 를 뭐 한다고? 측정한다고. 네가 왜 십인 줄 알겠어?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거야. 십육에다 사분의 삼을 곱한 거지. 그 답이 얼마 나와? 십이. 문제 묻는 말에 집중을 안 한 거라고. 자, 수학의 출발은 뭐냐면 독해야, 독해. 독해 출발은 뭐냐면 집중력이야. 상대방 말에 초집중해야 돼. 이 길이가 얼마야? 두 번째 측정한 잔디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럼 세 번째 측정한 잔디의 길이 해봐. 세 번째 측정한 잔디의 길이. 해봐.
여기서 다시 어떻게 돼? 사가 자라지. 그럼 길이가 얼마나 돼? 거기서 사분의 삼을 잘라야 되겠네? 그럼 사분의 일이 남겠네? 그럼 잔디 길이가 얼마나 되지? 이. 무슨 말인지 알겠냐? 자, 이게 답이라고. 그런 식으로 무한번을 해보자는 거지. 자, 그런데 지금 보면 이 십이란 길이가 뭐냐면 에이 원인 거라고. 그리고 한 번의 단계가, 한 번의 단계가 아니라 한 번의 사이클이 돌고 그 사이클에서 다시 측정된 이 길이가 바로 에이 투가 되는 거야. 뭐냐, 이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게 한 사이클이잖아. 이 하나의 사이클이 도는데, 하나의 주기가 도는데 이 주기가 진짜 중요한 거야. 이건 알겠어? 두 단계로 집중되어 있다고. 두 단계. 두 단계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야. 몇 개의 단계로? 두 개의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 거지. 그럼 이 사이클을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바로 점화식이야. 점화식. 점화식. 무슨 말 뜻이냐면 예를 들어서 에이엔 플러스 일이 이 곱하기 에이엔, 이게 무슨 뜻이야? 연재 이게 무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런 거지. 그 전에 것이 두 배가 되면 다음 게 된다는 소리인 거야. 그럼 얘는 하나의 사이클에 단계가 하나밖에 없어. 단순하게 뭐 하는 거밖에 없어. 단순하게 곱해지는 단계만으로 다음 사이클로 넘어가는 거야. 자, 그런데 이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삼이라는 점화식이 생기잖아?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 채아가. 어? 정뭐? 그럼 어떻게 해? 전 단계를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를 곱한 게 일 단계. 그리고 다시 뭐 한다? 삼을 더한 두 단계를 거쳐서 하나의 사이클이 돌아간다는 거야. 하나의 사이클이 돌아가는 문제에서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면 사이클이 두 개 이상의 단계로 구성이 될 때 쓰는 방법이 바로 점화식이야. 그래서 고등학생들한테 점화식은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단계가 있는데 단계가 아니라 하나의 사이클이 반복된다는 거야. 반복되는 일이 두 개 이상의 단계로, 너무너무 중요하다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하겠니? 매년마다 수능에 나오는 사 점짜리인데.
하나의 사이클이 두 개 이상의 단계로 구성되면서 진행이 되는 문제를 푸는 방법은 점화식을 쓰는 거야. 왜 점화식을 쓰느냐? 이 상태로 일반항을 구해서 풀려면 나열을 해가지고는 한두 번 나열해서는 이해할 수가 없어. 봐봐, 봐봐. 지금 십이가 얼마가 되었어? 사가 이게 무슨 사, 팔이 빠진 게 아니라고. 그냥 팔이 빠졌다 이 뜻이 아니란 말이야. 중간에 상당히 복잡한 일이 발생한단 말이야. 그래서 한 방에 이해할 수가 없다고, 이걸 일반항으로서. 됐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점화식을 쓰는데 어떻게 점화식을 쓰냐면 n번째 결과에서 n 플러스 일 번째 결과를 만들어 보는 거야. 어떻게 하자는 거냐? 이 잔디가 기, 잔디가 측정된 거야. 아, 몇 번째에서? n번째 측정된 결과라고 해보자고. 그럼 이 잔디의 길이가 얼마야? 에이엔. n번째 측정된 잔디의 길이를 뭐라 했어? 문제에서. n번째 측정된 잔디의 길이를 뭐란다고? 에이엔. 그래서 이 길이를 에이엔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그 다음에 측정된 잔디의 길이는 뭐가 되겠어? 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자, 뭐라고? 다시. 지금 내가 측정하고 있는 잔디의 길이가 얼마야? 왜? n번째니까. 그럼 그 다음에 측정된 잔디의 길이는 얼마야? 에이엔 플러스 일을 적어보자고. 자, 시작한다. 일 단계. 일 단계에서 어떤 일이 발생해? 잔디의 길이가 자란다고. 자라. 그래야 돼, 다. 머리로 푸는 거 아니야, 수학은. 다 눈과 손으로 푸는 거야. 그럼 이 잔디의 길이는 얼마야? 에이엔 플러스 사. 그럼 이 단계에서 뭘 해? 차가 이 단계에서, 연재야, 이 단계에서 뭐 하지? 사분의 삼을 자르네. 사분의 삼을 자르면 남는 게 사분의 삼이 남는 게 아니지. 얼마가 남아? 이 길이에 사분의 일이 남지? 그럼 이 길이가 사분의 일이 남을 거 아니야, 이 길이. 이 길이 얼마야? 사분의 일 곱하기 얼마가 돼? 에이엔 플러스 사가 되죠. 이게 바로 n 플러스 일 번째 결과물이야. 이걸 뭐라고 적을 수 있다? 뭐라고 적을 수 있어? 그래서 점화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일은 뭐가 된다? 사분의 일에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점화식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 점화식이 뭘 설명한다? n번째 측정된 결과와 n 플러스 일 번째 측정된 결과가 다음과 같다는 뜻인 거야.
됐냐? 그러면 이때 문제에서 뭘 구했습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할 때 n을 구한다 했으니까 이 값을 equal 뭐라 두면? 알파라고 두면 양변에 똑같이 limit를 취하면 어떻게 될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an 플러스 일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분의 일의 an의 플러스 일이라고 적을 수 있을 거 아니야? 이때 이 극값을 뭘 한다 했어 내가? 그러면 뭐가 돼? 그래서 뭐가 돼? 알파는 뭐가 된다? 사분의 일의 알파 플러스 일이 된다는 거야. 자, 그럼 이게 사분의 삼이 되니까 결국 알파는 얼마가 된다? 삼분의 사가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잔디의 길이는 어디 가까워진다? 삼분의 사에 영원히 가까워진다는 거야. 자, 뭐 이 풀이가 말이지. 안 나온 수능 시험이라든지 고등학교 이 학년 이상의 수, 미적분호 시험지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어렵긴 해. 그럼 이건 던지는 게 아니지. 어려우니까 내가 풀만한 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어렵긴 하지만 내 걸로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달려들어야 된다고. 그렇지 않냐?